엄마, 이제 필요한 건 다 말해주세요. 박지현, 어머니에게 쏟아낸 눈물의 명품 선물. 그날 청담동 프라이빗 매장에서 벌어진 감정의 폭풍, 그리고 단 한마디로 울린 대한민국. 2025년 4월의 어느 오후, 서울 청담동. 삼엄한 경호도 화려한 스케줄도 없이 한 남성이 조용히 고급 명품 편집샵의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는 현역 방송가에서 가장 바쁜 트롯 스타이자 수많은 국민이 사랑하는 목소리 박지현이었다. 하지만 그날 그는 연예인도 무대 위의 스타도 아니었다. 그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위해 시간을 멈추고 싶은 한 아들이었다. 세상이 알지 못한 그 진심의 순간이 지금 전 국민의 심장을 울리고 있다. 그날 그는 어머니를 모시고 조용히 매장 안으로 들어섰다. 어머니는 주변을 둘러보며 연신 괜찮아, 그냥 구경만 하자며 웃어 보였지만 박지현은 이미 하나하나 직접 리스트를 손에 들고 그녀를 위해 고른 옷들을 살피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진지했다. 그 눈엔 화려한 가격표도 브랜드 로고도 없었다. 오직 엄마가 가장 예뻐 보일 순간을 위해 준비한 아들의 시선만이 있었다. 그는 말했다. 엄마, 오늘은 그냥 고르세요. 아무 걱정 말고요. 이건 선물 아니에요. 이건 감사예요. 그리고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한 벌의 블라우스를 입어보았다. 그 순간 쇼룸 안은 말할 수 없는 침묵에 휩싸였다. 거울 앞에 선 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이듯 말했다. 엄마는 이런 옷 태어나서 처음 입어봐. 이렇게 좋은 옷은 처음이야. 그 말을 들은 박지현은 한동안 대답하지 못했다. 그는 눈가를 붉히며 조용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마침내 천천히 내뱉은 한마디. 앞으론 필요한 거 있으면 꼭 말해주세요, 엄마. 이제는 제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이제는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날 박지현은 수백만 원이 넘는 고급 옷들과 액세서리를 한가득 어머니를 위해 결제했다. 매장 직원조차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었다. 그는 그날 세상의 가장 위대한 소비는 가족을 위한 마음이라는 것을 증명한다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박지현의 어머니는 조용히 그의 팔을 잡고 말했다. 지현아, 정말 고맙다. 근데 그만 사도 돼. 너 돈 모아서 집도 사야지. 엄마한테 너무 많이 쓰지 마. 그 순간 박지현은 다시 한번 미소를 지었다. 엄마, 집도 사드릴 거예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엄마가 꽃보다 예쁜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이 짧은 대화 한 줄이 지금 대한민국 전역을 울리고 있다. 이 이야기는 SNS를 타고 빠르게 퍼졌고 진짜 효도는 말로 하는 게 아니다라는 반응이 쇄도했다. 그는 무대 밖에서도 진짜였고 가족 앞에서도 진짜였다는 평가가 잇따랐다. 박지현은 이날 화려한 조명도 박수갈채도 음악도 없었지만 가장 아름다운 인생 무대를 만들어냈다. 어머니의 어깨 위에 명품보다 따뜻한 자부심을 걸어드렸고 무대 위에서가 아닌 사랑 앞에서 가장 깊은 감정의 노래를 불렀다. 그리고 이제 세상이 묻는다. 이토록 다정한 스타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